참으로 축복되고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편 81편 1절에서 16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묵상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저희가 시편 말씀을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시편 말씀이요? 묵상하는데 큰 도움이 되세요? 아니면 묵상하시면서 어떤 생각들이 드십니까? 시편은 묵상하고 또 깊이 있게 하나님을 만나기에는 정말 좋은 본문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급하고 머릿속이 이렇게 복잡할 때는 시편처럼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짜증나는 그런 성경도 없어요. 이게 천천히 나가야 되는데 빨리빨리 나가면 이게 참 어떻게 이걸 이해하고 내가 적용을 해야 될지 참 어렵죠. 시들이 그렇죠. 왜 시편이겠습니까? 계속 곱씹으면서 묵상하고 적용하고 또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본문 단락들 가운데서 듣고 만나게 되면 참 기쁨이 이게 터져나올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는 참 어렵습니다. 이 81편 이 말씀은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교훈적이면서도 역사적인 내용들을 함께 담고 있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분류를 할 때, 이건 사람들이 나누는 분류죠. 지혜시 또는 교훈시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기도 합니다. 이 시편 81편에는 표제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역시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는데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깃딧이라는 그 뜻은요, 절기 때 이렇게 부르는 그런 노래 제목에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 깃딧이라는 이 단어가 그 지중해 해변 쪽에 위치한 해안선에 위치해 있는 그 블레셋과 관련된 단어이기도 합니다. 즉 해변에서 온, 즉 그 해양 민족들을 표현할 때도 이 표현들이 들어가는데요. 무엇보다 포도주 틀과 관련된 그 해석이 이 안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깃딧, 가드에서 유래된 악기들을 이야기할 때도 이 깃딧이 들어가고요. 또 기티 그러면 가드 사람을 이야기하고요. 깃다임 이러면 포도주 틀이 그 복수 형태로 이렇게 있는 것들을 또 이야기를 하는데 지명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이 인근 그 블레셋 족속과 또 그 성경에서는 평지라고 표현되고 있는 그 쉐펠라 지역 이 사이에 많은 그 포도밭들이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이해를 갖고 있는가라는 생각도 또 한편으로 듭니다. 82편의 이 시의 내용들이 그래서 아마도 포도 수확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불렀던 노래가 아닌가. 절기와 뒤에서 이어지게 되죠. 절기와 축제와 관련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들을 보면은 나누어 보자면 1절에서 4절까지가 이 축제의 선언에 해당이 됩니다. 즉 축제 절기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공동체를 볼 수가 있고요. 5절에서 16절까지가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신데 구체적으로 보면 5절부터 7절까지 내려오는 그 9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행하신 일, 특별히 출애굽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은혜가 나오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태도에 대하여 8절에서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계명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고요. 11절에서 12절까지가 백성들이 보여주는 응답인데 하나님을 거부하는 태도죠. 그리고 13절에서 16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나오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모두가 그렇지만 우리도 그렇지만 결과와 성과를 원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냐? 순종과 관계를 원하시는 것을 이 말씀 가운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이렇게 야곱의 하나님이 나오기 때문에 또 북이스라엘 전통과 관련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꼭 그렇게만 볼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이제 잔치가 시작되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며 아름다운 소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각종 그 악기들이 동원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 절기가 쭉 이어서 나오는데 여기서 초하루 호데시라는 것은 매달 처음 시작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보름이라는 기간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이 15일 정도 진행되는 축제를 보자면 이게 가을 축제, 이 절기 축제 중에서도요. 그런 초막절과 관련된 그 가을 축제가 아닌가 이렇게 이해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보면 우리의 명절, 욤 하하그누, 그래서 하그라는 그 명절에 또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뒤에 연결되는 증거로 세우신 축제와 같이 합쳐서 유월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는 관점도 있고, 쇼파르가 등장을 하니까, 나팔이 등장하니까 속죄일, 대속죄일과 관련된 것이 아닌가, 여러 해석들이 나옵니다. 결국 이것들은 어떤 축제들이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절기와 관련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절기는 무엇을 위한 것이냐면요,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에 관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한 것이죠. 이 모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절기의 목적 아닙니까? 즐거워하는 것의 목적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우리가 무엇을 즐거워할 수가 있어요? 성도 여러분, 한번 기억을 해보십시오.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가 가장 즐겁고 우리 마음이 편안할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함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을 때 그 어느 때보다도 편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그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이 무엇일까? 이것은 아마 자신이 진짜 몰랐던 내용인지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인지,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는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는 것으로 이 출애굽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께서 이러한 그 개입을 하시는 것은 내가 알지 못하던 부분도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다 들으시는 것에서 유래하죠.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죠. 나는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게 하시죠. 하나님의 개입이 이루어질 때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서야 우리는 비로소 눈을 뜨게 되고 알게 되고 듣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었는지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그들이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알게 돼요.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이런 모습들, 즉 여기서 무거운 짐과 그 세벨이라는 히브리어 단어, 그 다음에 미두드, 두드는 광주리 내지는 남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뭐 일할 때 쓰는 도구들이에요. 노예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지 않습니까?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으며 내가 너를 건졌고, 부르짖을 때 듣고 응답하신 분이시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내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이 우레소리 은밀한 곳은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므리바 물에서는 이 7절 말씀이 어떻게 보면 뒤바뀐 것처럼 보여요. 왜 그러냐면 므리바 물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사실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성경에 나오죠. 그래서 므리바라는 이 단어 뜻도 다투다라는 뜻이에요. 누구와 다툰 거예요? 하나님과 다툰 것이죠. 하나님을 그렇게 해서 분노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므리바에서 오히려 이 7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시험하셨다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시험하신 사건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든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들이 부딪히는 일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여겨보시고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죠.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내 백성이여 들으라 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신명기 6장 4절, 제가 참 많이 인용을 하죠. 신명기 6장 4절에 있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말씀과 정말 딱 서로 붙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여기서 이 증언하다라는 말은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다는 뜻이에요. 반복적으로 계속 들려줌으로 놓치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 그 훈계가 담겨 있긴 하지만 그 강압적인 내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설득하고 있는 겁니다. 자꾸 계속 들으라 라고 하면서 옆에서 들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8절에서 10절까지에 보면 백성에게 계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데 그 9절에 보면 첫 9절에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이 첫 번째 계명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기본은 뭡니까? 하나님만 인정하는 것이죠. 유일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첫 번째 계명만 소개해도 충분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많이 들은 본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신 건 하나였어요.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는 거였어요. 그것을 통해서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죠. 그렇지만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부한 데서 이 고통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억지로 끌고 가서 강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살도록 그렇게 만드셨나요? 아니죠. 그들이 원하는 대로 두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 고통 가운데 그들은 깨닫게 되겠죠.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라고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 오늘 시편 말씀에서 가장 어려운 구절이 15절 구절이에요. 여기에서 그가 누구인가? 대적들인가? 이스라엘인가? 불분명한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 카하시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여러 가지 뜻이 담겨 있어요. 굴복하다는 뜻도 담겨 있고 굽신굽신하다는 뜻도 담겨 있고 또 마치 시들어가는 것처럼 야이어 간다는 그런 뜻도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동사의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걸 이제 학자들에 따라서는 어떻게 여기에다 적용을 해야 될지를 가지고 논쟁이 있는 겁니다. 이 안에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여유와 갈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채 할지라도 복종하는 것처럼 굽신굽신해서 보일지라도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되더라도 결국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하게 될 거예요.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살피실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선언하고 있죠. 이 시편, 오늘 시편의 전체적인 그 시편에서 우리가 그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재밌는 것은요, 단수형과 복수형이 주어로 계속 반복되면서 쓰여지고 있어요. 그라고 했다고, 그들이라고 했다고, 나라고 했다가 또, 예, 또 너희들이라고 나오다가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혼란스럽게 나옵니다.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아마도 이 부분에서는 주어가 단수든 복수든 간에 백성이든지 아니면 개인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두를 포괄하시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그 대상이 공동체일 수도 있고 공동체를 이루는 개인, 바로 나일 수도 있고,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이 있고 이기도 하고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일 수도 있는 것이죠. 이런 결과는 결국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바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는 거예요. 즉 기도의 방향을 맞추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기도를 통해서 달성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알아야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 기도의 초점을 맞추도록 권고하고 방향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신데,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들은 우리들이 기도의 응답과 결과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동행, 그 관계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써 우리의 기도가 열매 맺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 옛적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리석고 우둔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바람대로 간구하고 또 나아가기를 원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아니 나에게 원하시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들에게 있어서 더 깊고 소중한 것임을 우리들이 알아서 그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체험하고 또 그 은혜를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